예레미야 삼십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무리가 이 성읍의 가옥과 유다 왕궁을 헐어서 갈대아인의 참호와 칼을 대항하여 싸우려 하였으나 내가 나의 노여움과 분함으로 그들을 죽이고 그들의 시체로 이 성을 채우게 하였나니 이는 그들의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얼굴을 가리어 이 성을 돌아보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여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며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한 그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하며 그들이 내게 범하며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라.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요 그들은 내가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들을 것이요 내가 이 성읍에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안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며 떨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은혜를 경험하는 기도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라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유다 왕궁의 시위대 뜰에 갇힌 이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서 두 번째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생각에는 이 갇혀있는 예레미야는 이 선지자로 활동하기에 좀 어려움이 있다, 좀 장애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갇혀있고 묶여있기 때문에 그렇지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유다의 모든 사람 중에서 갇혀있는 예레미야에게 임하셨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를 통해 백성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실제로 예레미야가 갇혀있는 시위대 뜰은 장로들이나 왕의 관리들이 가까이 있어서 예레미야의 조언을 쉽게 들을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다 왕궁에서 남아있던 사람은 이 예레미야를 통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런 것을 볼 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환경이나 사람의 부족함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유다와 같이 한 나라의 멸망을 눈앞에 둔 그런 시국에도 오해와 모함을 받아 내 편이 하나도 없는 중에도 몸이 묶이고 감옥에 갇혀 꼼짝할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크고 놀라운 일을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환경이나 여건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역사를 이루시고 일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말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여기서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는 지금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창조주 하나님, 전능자 하나님을 지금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지금 어떻게 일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까? 삼 절 말씀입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을 주시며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이것을 풀어서 말하면 너는 내게 기도하라 이런 뜻입니다. 기도하면 어떻게 하신다고 하셨습니까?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 말씀은 예레미야야, 너의 개인적인 소원이나 바람이 있으면 한번 말해봐라. 그러면 내가 이루어 주겠다. 지금 이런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지키시리라 말씀하셨던 회복의 약속을 믿고 그것을 이루어 달라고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시고 말씀하시고 이렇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그 모든 내용들을 정말로 믿으면 부르짖고 그렇게 기도하라는 겁니다. 이게 진짜 기도이죠. 그러면 이렇게 간절히 기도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모든 일을 주관하시고 능히 소망과 회복의 약속을 이루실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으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기도해야 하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은 어떻게 기도하고 계십니까? 모든 생각과 감정이 자신에게 함몰되어서 나의 뜻을 이루는 것이 곧 하나님의 뜻인 것처럼 그렇게 여기면서 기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 것은 기도가 아닙니다. 우리가 그런 것은 소원을 비는 거라고 얘기하지 기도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뜻과 선하신 계획과 우리를 향한 소망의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그것을 믿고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달라고 호소하는 것, 이것이 기도입니다. 절대적으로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것이 진짜 기도이죠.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오늘 예레미야에게 어떤 것을 약속하시고 어떤 것을 말씀하셨습니까? 첫째는 심판을 말씀하셨고, 두 번째는 구원과 회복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이 모든 일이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그것을 바라고 기도하라, 지금 그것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자, 먼저 심판에 관한 말씀이 있었는데, 자, 사 절 오 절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무리가 이 성읍의 가옥과 유다 왕궁을 헐어서 갈대아인의 참호의, 참호와 칼을 대항하여 싸우려 하였으나 내가 나의 노여움과 분함으로 그들을 죽이고 그들의 시체로 이 성을 채우게 하였나니 이는 그들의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얼굴을 가리어 이 성을 돌아보지 아니하였음이라. 방금 읽은 말씀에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대상이 지금 누구입니까? 성입니다. 성. 심판은 지금 예루살렘 성과 집과 지금 왕궁을 향해 있습니다. 결국 이 성을 돌보지 않는다는 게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께서 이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을 돌보지 않으시겠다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겁니다. 이 바벨론이 이 참호와 칼로 이스라엘을 침공해 올 때 이 막강한 전력을 가진 바벨론을 이스라엘이 열심히 대항해서 싸웠습니다. 하지만 이 이스라엘의 심판은 바벨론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금 주도하신 것이기 때문에 결코 막을 수 있거나 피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심판의 때에 바벨론은 하나님께 붙들린 도구였다 하는 것을 우리가 며칠 동안 계속해서 말씀을 보면서 확인을 했는데, 바벨론에 대한 이 저항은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뜻에 지금 저항하는, 저항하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심판하는 것이 지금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에 이 오 절에서 하나님은 얼굴을 가리어 이 성을 돌아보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 표현을 쓰신 것은 능히 도우시고 건지실 수 있지만 지금 목적을 가지고 의도적으로 하나님께서 지금 이들을 보지 않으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약속에는 지금 이런 심판의 말씀도 있습니다. 이것까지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이것이 우리에게 유익이 된다면 그렇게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게 기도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깨닫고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하는 하나님의 징계의 채찍이었습니다. 그래서 매였기 때문에 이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반드시 거쳐가야 되는 하나님의 징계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기도할 때 이런 징계에 대한 말씀도 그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소원하며 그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그렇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면서 어떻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까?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죄에서의 구원은 죄를 깨닫고 죄와 멀어지게 되는 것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거룩이라고 말하고 그 거룩을 날마다 추구하면서 살아가는 삶을 경건이라고 얘기합니다.
때로는 바벨론과 같은 심판을 통한 징계가 고통스럽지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죄악에서 우리를 건져서 하나님께로 데려가는 것이 진짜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우리를 정말 고통스럽게 만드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그 죄 중에 건져서 우리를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만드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징계라는 이 채찍을 사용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약속의 말씀은 자연스럽게 구원이라는 주제로 이어지게 되지요. 자, 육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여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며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한 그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하며 그들이 내게 범하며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라. 하나님께서 유다와 이스라엘의 구원을 말씀하실 때 상처가 치료되는 것으로 지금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레미야 삼십 장에서 유다와 이스라엘의 죄악을 다룰 때 뭐라고 했습니까? 예레미야 삼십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 부상은 중하도다. 네 송사를 처리할 재판관이 없고 네 상처는 약도 없고 처방도 없도다. 지금 너희의 영혼이 죄로 말미암아 상처를 입었는데 그 상처는 고칠 수도 없고 약도 없고 처방도 없는 말 그대로 치사율 백 퍼센트의 아주 치명적인 상처다. 하나님께서 그 죄를 얘기할 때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로서는 소망이, 소망이 없는, 노력해도 그 결과를 바꿀 수 없는 비참함, 이것이 죄로 말미암는 우리의 상처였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비참함과 절망 가운데 그저 죽어가는 그 사람들을 아무런 공로 없이 자격 없이 고치시고 건지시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게 무엇입니까? 이게 은혜이고 이것이 구원입니다. 상처가 메꿔지고 살이 차올라서 흔적을 찾아볼 수 없이 온전하게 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계획하신 은혜입니다. 여러분, 상처가 낫는 것으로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와 구원을 지금 묘사하고 계신데, 상처가 낫는 과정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날카로운 것에 지금 베이고 찔려서 혈관이 잘리고 근육 조직과 세포가 파괴되었을 때 이 혈소판이 구멍을 막아서 대량의 혈액 손실을 예방하게 됩니다. 그리고 혈액 속의 단백질이 이 혈액을 응고시키고 백혈구는 손상된 혈관을 처리하고 이 손상된 조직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백혈구는 상처 부위와 이 상처 부위에 죽은 세포와 세균과 이 기타 이물질들을 흡수해서 제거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이십사, 이십사 시간 이내에 피부의 가장 바깥층에 있는 이 상처 가장자리의 세포가 빠르게 증식을 하면서 상처 부위로 이동하고 이 콜라겐을 형성을 해서 새로 생겨나는 이 피부의 강도를 강화를 시킵니다.
그렇게 상처 부위에 이 딱지가 이제 생기게 되는데, 이 콜라겐과 응고된 혈액으로 된 딱지는 상처가 다 나을 때까지 딱지 밑에 세포를 보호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딱지가 저절로 떨어질 때까지 딱지를 떼지 말아야 되지요. 그래야 상처가 온전하고 깨끗하게 치료가 됩니다. 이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상처가 났을 때 상처가 치료되는 과정이지요. 여러분, 방금 제가 드린 이 상처가 회복되는 과정에서 여러분이 직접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이 상처가 회복되는 것에 아무것도 관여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의 몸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이미 몸 안에 이 치료와 회복의 시스템을 만들어 두셨고 그 시스템이 이것을 지금 치료하고 있지요. 우리는 상처가 회복되는 여러 번의 경험으로 이 상처가 시간이 지나면 하나님께서 정하신 대로 회복된다는 것을 알고 그것을 믿습니다. 죄는 우리가 노력해서 고쳐볼 수 있는 그런 상처가 아닙니다. 더군다나 하나님의 질서를 벗어나고자 했던 상처는 자연적인 회복과 면역체계를 다 깨뜨려버린 그런 병과 같습니다. 이미 시스템이 다 망가진 상처이지요. 누가 이런 상처를 고칠 수 있겠습니까? 사람을 지으시고 새롭게 하시는 창조주 하나님 외에는 죄로 깨어진 인간을 고쳐놓으실 분이 이 세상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치료와 회복의 약속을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유일한 치료와 소망의 끈이 되시는 주님께서 그 회복을 보장하고 계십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그래서 예레미야에게 이 말씀을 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이것을 약속하시고 이것을 보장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삼 절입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그저 내가 원하는 대로 믿습니다 이러면 그 소원을 이루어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들을 계획하시고 약속하시고 보장하시면서 말씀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그것을 부르짖으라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뜻대로 행하시고 이루시고 응답하시겠다 하는 것이 예레미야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기도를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여러분, 크고 은밀한 일이 무엇입니까? 지금 이렇게 심판당하는 유다가 무너진 이스라엘과 함께 반드시 회복되고 돌아온다는 회복의 약속입니다. 모든 죄악에서 정하여지고 죄를 사함받는 약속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구절에 이 회복을 어떻게 묘사하고 있습니까? 이 회복을 이 성읍, 이 거룩한 성읍 이스라엘이 예루살렘이 회복되는 것으로 묘사하는데 구 절입니다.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요 그들은 내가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들을 것이요 내가 이 성읍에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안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며 떨리라. 아멘.
지금은 정말 무가치하고 정말 이렇게 저주받은 백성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멸망당하고 있는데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모든 세계 열방 앞에서 하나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찬송이 될 것이고 영광이 될 것이다. 그러면서 이제 복을 주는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모든 복을 주겠다. 모든 복을 주고 모든 평안을 주겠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약속하시고 보장하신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누가 주신 약속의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입니다. 이 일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어지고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지는 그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죄로 상처받고 깨어진 사람을 다시 살리고 온전하게 하는 데 있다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인도하실 때에 우리는 그 뜻이 무엇인지 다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확실하게 아는 것 한 가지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온전하게 하시고 우리를 우리의 생각보다 더 좋은 곳으로 인도하신다 하는 것은 변함이 없는 진리입니다. 이 하나님의 뜻과 이 일을 행하시는 약속을 믿는다면 하나님께 간절히 매달리고 호소하고 부르짖으라 하는 것이 오늘 하나님께서 두 번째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던 그 말씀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게 저와 여러분이 오늘 드려야 하는 기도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기도는 사람이 하지만 모든 과정은 은혜입니다. 우리가 오늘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선하신 그 응답에 대한 약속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는 겁니다. 오늘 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결과는 아니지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면 그것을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선하신 그 모든 뜻이 저와 여러분을 향해 있기 때문에 그것은 좋은 것입니다. 오늘 감당치 못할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당하는 분이 계십니까? 우리의 생각보다 더 크고 완전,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이루실 크고 놀라운 일을 기대하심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도 일하시는 하나님의 일이 영광 가운데 마쳐질 것을 소망하면서 그렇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이 드려야 될 우리의 기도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